폴 존슨이 쓴 유대인의 역사에 보면 헤롯의 성전에서 벌어지는 광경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다. 상번제를 담당하는 제사장만 13명이었고 절기 때가 되면 수많은 짐승들을 제물로 잡아들였으므로 양각나팔 소리와 함께 가축들의 울부짖는 소리와 기도소리, 그리고 여기저기서 핏물이 흥건히 바닥을 적셨다. 절기 때가 되면 희생제물을 집전하는 제사장만 700명이 되었는데 제사장들은 능숙한 솜씨로 무거운 짐승의 주검을 다루었고 각을 뜬 부위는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한 위치에 내려놓았다. 그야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피로 물든 365일을 지냈던 것이다. 날마다 피비린내 나는 성막과 성전에서 제사장들은 짐승의 피를 손에 옷에 묻히면서 백성들이 죄를 사하기 위해 하나님 앞에 번제단 위에 제물을 태워드렸던 것이다. 희생제물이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다면 제사장들은 날마다 그리스도의 피로 성전 마당을 적시면서 백성들이 죄를 고하고 그 피로 죄사함 받고 태워 향기로 하나님께 열납되어지는 삶을 살았던 것이다. 피 흘림의 처참함이 백성들 앞에서 펼쳐졌지만 그들은 피 흘림이 없이는 하루도 한순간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없음을 처절하게 깨달았을 것이다. 우리는 아침까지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다고 해도 저녁 해질 적에까지 전혀 죄 없다고 말할 수 없을 것이다. 신학교 때 어떤 엉뚱한 교수님이 두 번째 강의 시간에 들어와서 저는 지금까지 오늘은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라고 진지하게 말했던 기억이 난다. 우리는 정말 그럴까 하고 고개를 갸우뚱했지만 그 교수님은 오후에는 죄를 지었다는 풍문을 들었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날마다 아침 저녁으로 또한 절기 때마다 소낙비온 후에 골을 타고 쏟아져 내려오는 급류처럼 수없는 짐승들의 피를 성전 앞마당에 흘려보내야 했을 것이다. 그 비린내와 짐승들의 외마디 소리들과 처참하게 죽어가는 짐승들을 보며 탄식하는 백성들의 모습을 상상해낼 수 있다. 미가는 천천의 숫양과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성전 앞마당에서 쏟아내었다고 말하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지 않으셨다고 말씀했다. 왜 그러셨을까? 그 피가 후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아니고 그저 짐승의 피에 불과했기 때문이다. 그 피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아니라면 어떤 짐승의 피도 강물같이 넘쳐 흐르는 핏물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는 것이다. 우리는 짐승의 강 같은 피와 기름이 아닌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365일을 적셔야 한다. 비린내와 악취 그리고 짐승의 목다는 소리가 아니라 거룩하시고 흠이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간절한 기도가 흐르는 예수님의 피로 아침과 저녁, 매 순간과 사건마다, 일마다 때마다 적셔져야 한다.
우리의 죄가 남아있지 않도록 분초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에서 일어나는 더러움과 거짓, 탐욕, 불신의 죄악이 우리의 삶 속에 머무르지 않도록 말이다. 예수님의 피가 흐를 때 우리의 영혼에는 죄의 흔적이 남아있을 수 없을 것이다. 루터가 카톨릭 사제로서 죄의 문제에 대해 깊은 고뇌에 빠졌을 때 이런 환상을 보았다고 한다. 그의 행위록에 수많은 죄의 목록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주님의 피가 한 방울 떨어질 때마다 그 죄의 목록들이 지워지고 사라졌다고 한다. 다니엘서 12장 11절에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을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세워질 것이라고 예언했다. 마태복음 24장 15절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산으로 도망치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마귀는 마지막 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도록 만들 것이다. 매일 드리는 제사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한 상번제이다. 그때가 되면 우리는 세상의 미련을 버리고 온전히 주를 위해 세상에서 벗어나 주님이 예비하신 도피처로 떠나야 할 것이다. 반드시, 정말 반드시 그리스도인들이 드려야 할 제사는 매일 드리는 예수님의 피의 제사이며 이 피의 제사를 우리는 목숨을 걸고 지켜야 한다. 아멘, 아멘.